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오늘 또 화분 어, 할인에 해서 네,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세 번째 할인 영상입니다. 어, 천천히 보시고 앞에 두 영상도 할인해서 네, 올려놨으니까 네, 차근차근 날짜별로 네, 주시기 바랍니다. 어, 네, 제가 영상 올릴 때 어, 영상 후에 날짜가 올라가니 꼭 보시고 어, 날짜별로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laughs> 자, 일 번부터 갈게요. 어, 일 번은 수입화분입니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할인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꽃무늬 있고, 네, 앞에 이렇게, 이렇게럼 생겼습니다. 자, 어, 무늬는 같은 무늬고 색깔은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주황색 있고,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보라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오, 오, 오. 네. 자, 화분, 수입 화분입니다. 일 번입니다. 일 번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할인합니다. 자, 다음, 어, 국내 화분입니다. 이거 국내 화분 가로가 십삼, 높이가, 어, 십삼도 있고 십이도 있고 좀 더 큰 애도 있고 작은 애도 있습니다. 얼굴이 거의 비슷비슷한데 그래도 조금 좁다, 좁고 비슷하고 국내 화분들은 얼굴들이 조금씩 다른 거 이해하시고 네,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높이가 십칠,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할인합니다. 어, 이건 오래돼서 할인한 거 아니니까 네, 가을 특가로 제가, 어, 세일해 드립니다. 어, 색깔은, 어, 모양도 조금씩 달라요. 국내분이라, 네, 손으로 만든 주물럭분이라 이렇게, 네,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색깔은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이 번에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할인합니다. 사 번, 어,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팔, 만 원짜리 구천 원에 할인합니다. 자, 할인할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국내 분들은, 어, 보니까 트임 이런 데가 조금씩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다육이 심으면은 이런 건 없어지니까 감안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조금씩, 어, 이렇게, 음, 이렇게, 네, 조금씩 그 저는 잘 만드는 과정을 잘 모르는데 뭐 색칠할 때 잘못, 잘못해서 구울 때 잘못해서 조금씩 기순 살짝 국내 분들이 이런 것이 있는 것 같아요. 수입은 없는 것 같은데 거의 국내 분들은 이렇게 조금씩 사이가, 근데 뭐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심어놓으면 가려지니까 위에는요. 자, 만 원짜리인데요. 색각, 색상은 여러 색상이 있어요. 랜덤으로 갑니다. 이렇게 네, 사 번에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다음 오 번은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이, 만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오 번도 참, 어, 화분이 멋스러워요. 이렇게, 네, 국내분이라, 어, 안에 구멍도 좀 크고, 네, 이렇게 국내분은, 그리고 또 생김새도 좀씩 얘는 좀씩 다르게 생긴 것 같습니다. 어? 여기 옆에 치가 옆에 치인 것 같습니다. 얘는 음, 오 번은 오 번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 네, 이뻐요. 이런 화분들은 아무거나 심어도 잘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자, 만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할인 갑니다. 다음 육 번 갑니다. 자, 육 번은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근데 십일 점 오인데 좀씩 얼굴이, 어, 크기가 다 각기 다릅니다. 국내분은 다 그렇게 하시고 이해하시고 저기 뭐야 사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음, 이런 화분들은 아무 캐릭터 안, 저기 안 그려지는 화분들은요, 아무거나 심어도 잘 어울리는 화분입니다. 국내 화분들은 참 좋습니다. 네, 육 번에 만원짜리 구천 원에 할인 갑니다. 다음 칠 번. 칠 번은 한 개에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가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작은 홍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각 화분이다. 이 캐릭터 여덟 가지가 있어요. 얘는, 어, 색상도 네, 요렇게 <laughs> 자, 보이시죠? 캐릭터가 네, 여덟 가지. 어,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가벼워요, 엄청. 네, 근데 작은 사이즈니까요. 자, 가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육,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날씨가, 어, 날씨가, 어, 환절기여서 조금 춥네요. 네, 팔 번입니다. 가로가 팔, 세로가 칠, 높이가 십이 점 오, 육천 원짜리 두 개에 만 원에 갑니다. 얘도 캐릭터 화분이라, 어, 이런, 이런 색깔하고 이 색깔하고 두 가지 색 있나 또 세 가지 색이 있나. 네, 이렇게 이쁘죠? 어, 아무거나 심어도 잘 어울리는 농부인데 미인 종류 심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자, 이쁘죠? 네. 자, 팔 번. 가로가 팔, 세로가 칠, 높이가 십이 점 오, 육천 원짜리 두 개에 만 원에 갑니다. 하나에 오천 원씩이죠? 네. 자, 구 번 갑니다. 구 번은 가로가 팔 점 오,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두 개에 구천 원. 얘도 옆에 모양하고 틀, 똑같은데요. 어, 이렇게. 자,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수입이, 수입이죠. 얘는. 네, 가볍습니다. 아주. 화분이. 네, 이렇게. 이렇게. 네. 자, 색상 랜덤으로 갑니다. 자, 구 번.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십 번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오, 농분, 정사각 농분입니다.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캐릭터 모양 우둘토돌하니 이렇게 전부 다 생겼고요. 얘는 사각으로 색상은, 어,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이 색깔, 이 색깔, 그 다음에 분홍 색깔, 분홍 색깔, 흰 색깔은 안 보이네요. 어, 저 뒤쪽에 있는데 흰 색깔 해갖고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십 번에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다음 십일 번. 십일 번은 가로가 십삼, 세로가 십 점 이, 높이가 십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얘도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는데요. 네, 완전히 화분이 넓고 크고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어, 색상이 다 올라갔나. 자, 흰색, 분홍색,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파란색이 있고 연두색이 있어요. 얘도 다 똑같이 네 가, 이 색상들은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십일 번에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국내분입니다. 이거는 어, 십이 번 가로가 칠 점 칠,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어, 자, 이렇게 짜잔, 짜잔, 이렇게 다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얘는 색상이. 자, 국내분이고요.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세일 세일합니다. 자, 십삼 번. 십삼 번은 가로가 십일, 높이가 구 점 오, 아, 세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사 점 오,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도 색상은 이렇게, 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돼 있어요. 농분인데요. 얘네들 내가 사랑무랑 뭐 이런 거 목대 있는 거 심었더니 너무너무 멋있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파란색, 이게 하늘색, 연두색, 연두색, 하늘색, 그 다음에 분홍색, 하얀색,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이런 화분들은 다 네 가지 색상이 있는 것 같아요. 자, 구천 원짜리 십삼 번 팔천 원에 갑니다. 자, 멋진 화분이죠. 자, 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이 점 오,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자, 튤립 모양이고 엄청 이뻐요. 네, 화분이 깔끔하고 튤립 모양. 네, 좀 농분이죠? 이렇게. 네. 자, 하얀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노란색. 네, 색상은 참 맑고 이렇게, 요렇게 엄청 깔끔하니 화분이 딱 떨어졌어요. 자, 십사 번 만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다음 십오 번. 십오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꽃무늬는 어, 이 모양 있나? 네, 꽃무늬는 이렇게 해서 하얀색이에요. 얘는 하얀색. 그 다음에 분홍색, 네, 그 다음에 제가 뭔 색이나 연두색, 네, 그 다음에 파란색 비슷한 거 있고 네 가지 색깔 있습니다. 자, 십오 번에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할인, 할인해서 갑니다. 얘는 사각인데요. 정사각 진열하기 딱 좋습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구 점 오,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얘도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어요. 네, 정사각인데, 네, 이렇게 색상이 파란색, 분홍색, 그 다음에 하얀색, 이렇게 하얀색 저 안에가 있어서, 네, 하얀색 보셨죠? 네, 자, 이렇게. 자, 십육 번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할인해서 갑니다. 다음 십칠 번 가로가 십삼, 세로가 십, 높이가 십삼 점 삼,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얘도 높이가 이렇게 생겼고 꽃무늬도 있고요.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위에가 좀 얘는 넓어요. 네, 이렇게 꽃무늬 이쁘죠? 예, 그리고 토돌토돌하니 화분이 생겼고 이 색 있고 하얀색 있고, 네, 네 가지 색상 네 있습니다. 자, 잘 보셨죠? 자, 십칠 번 구천 원짜리 팔천 원에 할인해 갑니다. 다음 십팔 번. 십팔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구 점 오, 아니 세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이렇게 쌀 수는 없습니다. 자, 꽃무늬가 이렇게 있고요. 자, 화분이 넉넉한 사이즈라 십이 센티미터면 넉넉한 사이즈 아시죠? 자, 이렇게 하얀색도 있고, 그 다음에 분홍색, 그 다음에 이렇게 연두색, 네 가지 색 있습니다. 파란색 이렇게. 자, 십팔 번 칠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가로가 팔 점 삼, 높이가 육. 네, 네 개 만 원짜리 여덟 개 남았습니다. 여덟 개 만 육천 원에 갑니다. 이만 원인데 사천 원 할인해서 이거는 딱 단품이에요. 단품. 네, 만 육천 원, 사천 원 할인해서 원가에 됩니다. 자, 이십 번. 아, 십구 번은 어떻게 생겼나 보여줘야 되구나. 예, 이렇게 콩분이에요. 콩분. 네, 여덟 개 딱 남았어요. 다음 이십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얘도 국내분입니다. 자, 저 꼬맹이도 국민, 십구 번도 국내분이죠. 자, 이십 번. 네, 십삼 점 오, 뭐 넉넉한 사이즈. 십삼 점 오도 있고 십사도 있고 좀씩 크고 작고 얼굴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색상도 거의 비슷비슷해요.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 자, 이십 번 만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이십일 번 가로가 십삼 점 오인데, 어, 큰 애는 십삼 점 오고 조그만 거는 어, 더 안 돼요. 안 된 것도 있고요. 이렇게 큰, 이렇게 큰 애는 십삼 점 오 정도 되고, 어, 얘는 주둥이들이 다 틀려서, 네, 센티미터를 정확하게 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감안하시고, 하여튼 농분이에요. 농분 십삼 점 오고 높이가 이십구 센티미터 엄청나게 큰 농분입니다. 농분 필요하신 분 이만 원짜리, 옛날에는 처음에 나올 때는 얘는 거의 삼만 원 가까이 했었어, 작년에. 근데 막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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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제 이만 원에서 만 팔천 원까지 할인해서 드립니다. 네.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요. 음, 옆에 항아리 모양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네, 여러 가지 색상. 자, 이십일 번 만 팔천 원에 할인합니다. 자, 이십이 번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이십삼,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할인합니다. 이십이 번. 자, 어? 많이 없네. 저기가 있어요. 또 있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 무거워서. 자, 밑둥구리. 자, 이런 색상이 여러 가지, 옆에 것 같이 여러 색깔, 색상이 있어요. 두 가지 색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는 두 개만 올라와서 있고요. 파란색 있고요. 뭐 이쁘죠? 네, 어, 택배 보내기가 좀 무겁습니다. 거시기 합니다. 이십이 번 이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할인해 갑니다. 할인할 때 많이 구입해 놓으세요. 그래야 겨울에 한가할 때, 어, 눈 오고 그럴 때 할 일 없을 때 분갈이도 하시고, 분갈이는 일 년 내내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자, 이십삼 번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 십일, 육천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이게 몇 개 안 남았어요. 이거 육천 원짜리면 대박 크기고, 그 다음에 안에 사이즈가 넉넉한 사이즈라 십일 점 오 센티미터라 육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죠. 색깔 요렇게. 네. 자, 육천 원짜리 두 개 만 원에 갑니다. 만 원 쌉니다. 싸. 자, 이십사 번. 이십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팔 점 오, 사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색상, 네, 생김새는 이렇게 있고 크기도 괜찮습니다. 가성비 좋은 국내분이죠. 자, 이렇게 색상은 이 색도 있고 이 색도 있고 참 저 색도 있고 자, 여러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자, 이십사 번 두 개에 칠천 원짜리입니다. 이십오 번 갑니다. 이십오 번 수입이고요. 가로가 오 점 오, 높이가 칠 점 오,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색상은 네 가지 색상이 있고요. 딸기, 오돌토라니, 네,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분홍색, 하늘색, 그 다음에 갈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갈색 보이시죠? 네, 분홍색. 꽃이 오돌토라니 홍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일할 때 사시기 바랍니다. 자, 이십오 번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자, 이십육 번 마지막 번호입니다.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얘는 대박 세일. 크기가, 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얘는 정말 많이 팔았습니다. 제가 가져와서. 네, 오천 원짜리인데 크기가 십일 점 오 센티미터나 되고 엄청 커요, 크기가. 네, 자, 이 색상이 있고 분홍 색상 있고 이 색도 있고, 네, 색상 랜덤으로 합니다. 자, 이십육 번 오천 원짜리 두 개에 구천 원에 갑니다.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구, 구독을, 구독을 꼭 해놓으시면 영신다육 영상 올라갈 때마다 뜨니까 꼭 구독해 놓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